콜레스테롤을 개선시키는, 지금부터 2년 전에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키토산은 기존에 내 몸속에 있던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설시키는 건가요? 아니면 키토산을 먹고 난 후에 먹은 음식물들의 콜레스테롤 지방 성분을 흡착해서 배설하는 건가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도 이 점이 궁금합니다. 또 어떤 분이 답을 얻으셨나요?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있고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있는데 두 개가 조금 차이가 있죠. 불용성 식이섬유는 포만감, 장운동 활발, 변비 예방, 완화, 발암물질의 배출을 도와 대장암 예방, 이런 것들을 하는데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물론 왼쪽 편에 있는 이것도 하지만 소화기관을 통과하는 동안 콜레스테롤을 붙잡고 배출시켜 준다. 이 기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인슐린 분비를 잘 되도록 해준다. 혈당 관리가 잘 되도록 해주는 그런 성질이 있다. 이제 그 이유는 뒤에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줄이는데 기여를 한다. 이건 뭐 일반화되어져 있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키토산은요, 기존의 혈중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을 빼내주기도 한다라는 건데요. 이게 어떤 원리에 의해서 되느냐면, 우리 혈중에는 나의 간에서 만들어 놓은 콜레스테롤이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 콜레스테롤을 이용을 해서 호르몬들을 만들어 내죠. 그래서 뭐 성호르몬, 스테로이드 호르몬, 여러분들 뭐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트로겐, 안드로겐, 뭐 이런 호르몬을 만드는 데도 쓰이고 비타민 D를 만드는 데도 쓰입니다. 그리고 담즙산을 만드는 데도 이 콜레스테롤이 분해가 된 뒤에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담즙산은 우리의 소장을 지나가는 동안 영양성분을 다시 흡수되게 하고 담즙도 또 흡수되어져서 간으로 가게 되어진다. 이렇게 이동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담즙산은 계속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게 이제 반복되는. 그런데 키토산을 먹게 되면 키토산에 담즙산이 붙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키토산은 흡수되어지지 않으니까 키토산이 담즙산을 붙잡고 변으로 끌고 나가버린다. 이런 개념이 됩니다. 요 위에 있는 요게 키토산의 구조, 화학 구조이고요. 이 chitosan 분자의 요 아래에 있는 게 이게 담즙산인데, 담즙산이 여기 달라붙게 해서 붙으면 이 키토산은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이 소장을 돌아서 대장을 통과해서 빠져나간다. 나가면서 담즙산을 붙잡고 나가버린다. 그 담즙산이 계속 빠지니까 콜레스테롤이 줄어들 수 있도록 되어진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음식 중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을 또 빼내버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들 중에 뭐 계란이라든지 새우라든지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뭐 이런 육류들, 이 콜레스테롤도 또 우리의 몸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는데요. 우리 혈중에 들어오는 총 콜레스테롤 중에, 혈중에 들어있는 총 콜레스테롤 중에 음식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양은 약 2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마저도 키토산은 붙잡고 빼내버린다. 그래서 연구되어져 있는 논문을 좀 살펴보면요. 우리 위장은 산성 상태로 되어져 있고 이 산성이기 때문에 키토산이 여기에서 용액 상태로 녹아서 존재하게 되나, 음식물이 십이지장으로 내려가면 여기에 이제 중성의 pH가 되어집니다. 예, 그 탄산수소 나트륨과 같은 그런 물질들이 내려와 가지고 중화를 시켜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키토산이 분자가 이렇게 뭉칩니다. 둥글게 일종의 콜로이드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갈색깔 둥근 구슬, 이게 콜레스테롤인데 콜레스테롤이 키토산 분자 속으로 들어가서 붙잡혀 가지고 변으로 빠져나가게 되어진다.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어진다. 이래서 음식 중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이 배출되어지게 된다. 이래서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이 두 가지 형태의 메커니즘으로 키토산은 콜레스테롤을 줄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키토산 먹는 양하고 먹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키토산을 먹을 때는 꼭 비타민C 두 알이랑 같이 먹어라. 비타민C 두 알하고 같이 먹어라. 그 다음에 유산균이랑도 같이 먹어라. 그 다음에 소화효소제랑도 같이 먹어라. 미네랄류 같은 경우에 뭐 마그네슘이나 칼슘이나, 그 다음에 소금 이런 거 같이 먹어주는 게 좀 더 좋다. 뭐 그런 얘기이고요. 수량은 어떻게 먹을 것이냐라는 건데 먹는 목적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겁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면은 9캡슐 3.6g 이상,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고 싶다. 그러면 9캡슐 3.6g 이상 그렇게 섭취하면 되고요. 건강관리가 목적이다. 그러면 6캡슐 식사 때마다 두 알, 두 알, 두 알씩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살찌고 싶다. 그러면 식사 때마다 한 알, 한 알, 한 알 이렇게 3캡슐 정도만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 다이어트의 경우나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을 떨어뜨리고 싶으신 분의 경우에는 9개, 하루에 9개, 이거보다 더 많이 먹어도 사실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내가 섭취한 음식물을 변으로 잘 빼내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키토산 부작용이 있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이 물을 충분하게 먹지 않으면 변이 단단해져서 변비가 생길 수가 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방해한다. 그래서 비타민 A, D, E, K와는 분리해서 먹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철분, 아연 이런 거하고도 1시간 이상 띄어서 먹는 게 좋습니다. 흡착해서 바깥으로 빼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키토산은 그래서 이 금속류를 잘 붙이는 것처럼 중금속도 잘 빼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문제를 제기를 하시는 분들이 100명 중에 한 두세 명 정도는 변비가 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변비가 왔다 그러면 바로 중단하시고 괜찮아지면 또 먹고 그걸 반복하면 결국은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먹는 그 건강기능식품으로 막 이렇게 좀 바꾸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 연구.
<laughs> 아, 어, 네. 네.